안녕하세요. 평범한 랑그릿사 플레이어 유선호입니다. 오늘은 음, 지휘관 레벨 오십일 그리고 영웅 레벨 오십이까지 찍을 수 있는 이 상태에서 제가 오십오 레벨 빙룡을 공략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제가 이제 썼던 애들 오인을 보여드릴 거고요. 여신의 가호 한번 깼기 때문에 여신의 가호를 받고 있긴 하지만은 제가 했던 그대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라나, 라나 사성이고요. 그리고 장비는 현재의 지팡이 사십 렙, 유령의 로브 십 렙, 술사의 모자 이십 렙, 스피드 부츠 이십 렙. 이거 왜 아직도 안 올렸지? 그리고 다음으로 셰리, 라그나로크 사십 렙, 아 맞다. 그리고 인챈트는 공명 마술 썼습니다. 그리고 세리는 라그나로크 사십 렙, 탐험가 외투 이십 렙, 서바이벌 헬멧 십 렙, 점성구 십 렙입니다. 인챈트는 바람 썼습니다. 티아리스 푸른달 삼십 렙, 비취 로브 십 렙, 현자의 모자 이십 렙, 유리구슬 삼십 렙에 수정 썼습니다. 루나 쏙독새 이십 렙, 상수리 외투 삼십 렙, 상수리 나무건 사십 렙, 강철각반 삼십 렙. 얘는 꽤 많이 투자했어요. 무기 빼고. 그리고 인챈트는 공명바위 이 셋, 그리고 수정 이 셋 해서 마방 만 십 호 올렸습니다. 베르나르드 안 썼고, 리아나 현자의 지팡이 이십 렙, 연금술사 로브 이십 렙, 현자의 모자 이십 렙, 전부 이십 렙이에요. 특이사항으로 라나랑 리아나가 스피드 부츠를 끼고 있어요. 그리고 수정 쓰고 있습니다. 수정 사 셋. 제가 뚜벅이, 깝깝한 뚜벅이를 별로 안 좋아해서 저, 저렇게 둘을 신발 껴놨어요. 자, 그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라나 스킬 세트에서 블랙홀 빼시고 요거 요렇게 끼세요. 요렇게 끼시는데 어, 아마 이게 없을 수 있어요. 이거는 룬스톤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거 없으면은 그냥 블랙홀 쓰시면 됩니다. 블랙홀 쓰는 공략이랑 아닌 거랑 이따가 다, 다 보여드릴게요. 아니, 다는 못 보여드리고 어, 그냥 설명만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끼시면은 원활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나머지 스킬 다 확인해주세요. 뇌강, 섭뢰, 증원. 얘는 heal, again, holy heal. Again 필수입니다. 얘는 제이동, 바람의 포옹, 왕녀강림, 초절 셔틀이에요. 기, 힐, 기적, 진격의 가호 이렇게입니다. 아, 참고로 다 오십 렙, 오십 렙 그 클래스는 못 도달했어요. 사, 다 사십오 렙 클래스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 위험범위 키시고 쉐리를 가장 앞에 세우고요. 이거 서순 지켜야 돼요. 자, 얘네 둘을 가장 나중에 할 겁니다. 얘는 여기, 아니 여기 좀 더 앞으로 가요. 얘는 여기.
초절 먼저 쓰시고 다음 턴 서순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티아리스 기적. 범위가 넓어서 어지간하, 어지간히 족같이 배, 에, 엿같이 배치하지 않고서는 이거 다 버프 적용받을 수 있어요. 자, 보시면은 셰리가 지금 초절 하나도 안 썼고 지금 요거 티아리스 버프도 하나도 안 써져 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티아리스 먼저 얘한테서 세 칸 떨어져 있는 여기에서 진격의 가호를 써주세요. 그리고 바로 셰리 쓰는 거 아닙니다. 원래는 루나를 먼저 얘를 때리는 건데 공격력이 지금 여신의 가호 때문에 높아요. 원래는 원래 여신의 가호 없을 때는 얘로 먼저 때려서 얘가 물방이 높거든요. 그래서 얘 물댐은 별로 안 들어가요. 별로 안 들어가는데 지금 공주덱 버프가 있으니까 그 고정 데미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얘로 먼저 때리고 그 다음에 얘로 마법을 쓰면 되는데 일단 마법만 쓸게요. 먼저. 이렇게 됐죠? 여기서 루나가 한 대 더 때리면 죽습니다. 때렸다고 치고 그래서 멈춰요. 여신의 가호 뺀 상태에서 음, 여신의 가호 뺀 상태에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얘 물방 높다고 했죠. 여신의 가호 빼, 빠져있는 상태에서는 얘가 요 기술로는 뇌광으로는 한 방에 못 죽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선물에 쓰세요. 다음 얘한테 뇌광 못 죽여요 어차피. 하지만 쇠리는 그렇게 오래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아, 그리고 빙룡은 참고로 그거 뭐냐 그거 필요 없어요. 그거 뭐지, 호위 필요 없습니다. 자, 보시면 꽃게, 그러니까 근접 녀석 벌써 뒤졌고, 라나로 이렇게 때려서 병사 줄여주고 얘도 병사 없죠. 그리고 리바이어선은 원거리이기 때문에 원, 같은 원거리를 노리지 않아요. 이렇게 쇠리 먼저 노려주고요. 마찬가지로 쇠리 노립니다. 지금 여신의 가호 때문에 피가 도로 차는데 그거 아니더라도 얘네 지금 딜이 엄청 낮아요. 병사들이 없기 때문에. 병사를 제가 대부분 조전하기 때문에 이만큼 병사 줄었으면은 얘로 낫질 해도 란 안 죽습니다. 아까는 세 칸 떨어져서 써야 돼요. 참고로 아까 마법 써서 병사 죽일 때는. 안 그러면은 라나가 one kill 나요. 여기서 바로. 라나가 제일 중요한데 여기서 죽어버리면 안 되죠. 그리고 얘는 미리 위에 가 있어요.
얘는 여기서 리바이어선 때려 죽이고, 그다음에 제이동으로 올라가요. 그리고 힐.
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もう私の番？
자, 여기서 아까랑 똑같이 아직 버프 남아있죠. 이걸로 꽃게 때려요. 어, 왕여강님 떴죠? 참고로 지금 아직 얘가 어? 아, 맞다 맞다 있지. 지금 지금 있어요. 저거 그거 뭐냐 그 그 그 그 그 그 그 시기 그 뭐냐 그 말광량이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얘 지금 죽일 수 있나? 원래는 얘 때리고 얘가 또 마법 쓰면은 얘가 안 개피만 남거든요. 그래서 얘로 때리면은 죽일 수 있는데 지금 얘로 죽이면 죽일 것 같아가지고 말괄량이로 건너뛸 수가 없어요. 얘가 건너뛰는 게 중요해요. 얘한테 다 도달하는 거. 어떡하지? 얘 힐러로 때립시다. 원래는 마법으로 때려요.
行くわよ。
자, 이제 평타로 때려도 얘 죽을 겁니다. 오케이.
なになに？
병사 상당히 줄었으니까 저 리바이어선이 또 깝쳐도 쇠리는 못 죽입니다. 아무리 제 쇠리가 방어구가 약하다지만 아마 위나 옆으로 갈 거예요. 어, 위로 올라갔죠? 자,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얘 공격 범위 안으로 완전 들어가 버렸어요, 리바이어선이. 그래서 쇠리를 이 안으로 넣어버릴 겁니다. 아예. 어, 그럼 쇠리 다음 턴에 죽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제가 노리는 게 그거예요.
準備完了。
버프 당기고,
準備完了。
쇠리는 어차피 보스전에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첫 턴에 내다 버리면서 유통기한 다 됐으니, 쇠통기한 다 됐으니까 내다 버리면서 다음 패턴 뭔지 지켜보는 용도로 쓰는 거죠. 자, 어떤 패턴이 나오든지 간에 얘는 딜을 할 거기 때문에 얘한테 진격의 가호 써주고요. 자, 뭐가 나올까요? 자, 광역기 나왔나요? 잘 가라. 쇠리 한 방이에요 저거. 얘는 일 인 대상 공격보다 광역기가 더 세요. 아무튼 그러면은 자, 이 드래곤의 특성을 보여드릴게요. 이 스킬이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쿨 타임이 한 턴이라서 요거 썼다 요거 썼다 요거 썼다 요거 썼다 하거든요. 이게 광역기고 이게 일 인 기술인데, 보면은 광역기는 여기 아홉 시에 아홉 시에 시침이 있다고 가정하면은 시계 방향순을 이렇게 탐지를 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놈을 향해서 광역기를 씁니다. 반대로 요 공격기는 일 인 공격기는 요렇게 여섯 시에 시침이 있다고 가정하고 역방향으로 이렇게 탐색을 해요. 그래서 여섯 시에 가장 가까운 녀석한테 씁니다. 물론 광역기는 범위 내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밀집해 있으면 이 레이더랑 상관없이 바로 거기에다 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準備完了。
여기로 가요, 얘를. 자, 아니지? 얘 지금 광역기 썼죠? 어, 그럼 얘는 프리 딜.
ターゲッ
그럼 얘는 진격의 가호 썼으니까 그냥 얼음 써요. 딜 얼마 안 받고 바로 극딜 때렸죠? 그리고
はい。
여기서 어게인.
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
아마 여신의 가호 없었으면은 마녀 여기까지 깎였을 거예요. 그래도 한 번 더 때릴 수 있으니까 낫으로 때려도 됩니다. 진격의 가호 덕분이에요.
そ、そうだ。まだ終わらないよ。
기적으로 다 버프 때려주고요. 자, 여섯 시 방향에 가장 가까이 있는 라나를 때리죠. 자, 이제 광역기 씁니다. 광역기 쓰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범위 내에 많은 사람이 밀집해 있으면은 걷다 써요. 그러니까 아, 이거 서순 지켜야 됩니다. 참고로 보통 힐을 먼저 쓰고,
そして、ターゲット。
어, 얘는 딱히 쓸 거 없으니까 후, 후퇴. 얘도 여기로 가요. 광역기는 루나한테 떨어집니다. 요거 아홉 시 방향 레이더 탐지 요렇게 했을 때 요 루나가 제일 가깝거든요.
行動ス タート。
아무도 겹치는 사람 없으니까 이거 가장 먼저 걸리는 사람한테 쓰는 거예요. 어, 잠깐만. 루나로 때리면 안 되는데 이거. 지금 여신의 가호 덕분에 지금 이거 피 차서 버티는 건데 방어력도 세져서 엄청 여유롭게 버티는 건데 원래는 이거 때리면 안 돼요. 원래. 이제 진짜 루나로 때려도 돼요. 루나로 때려도 되는데,
準備完了。
아 그래, 때리고 때리고 다음 턴에 왕녀강림 다시 써줘요.
ご命令を。そ、そうだ。
라나가 딜을 많이 해요. 그래서 라나한테 이거 버프를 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대로면 얘가 아까 광역기를 맞았었을 테니까 얘한테 힐을 주면서 리아나 사성 효과로 요거 전체 힐.
これが私の信じる 心です。
자, 다시 흩어져야 돼요. 흩어지면서 때리면 안 되니까, 때리면 안 되면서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행동, 초절 셔틀 해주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물러줘, 물러나고, 힐 필요하면 여기 와서 먼저 힐을 주고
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
그 다음에 얘가 물러나야 돼요. 슬슬 극딜 때리고 마무리 짓죠. 원래는 제가 이거 깰 때 열다섯 턴 다 쓰고도 못 깼는데 딱 이 정도 피통 남기고 얘가 라나 때려서 그 방역딜로 크로스 카운터에서 죽였어요. 여신의 가호 받아가지고 넉넉하게 때려잡았는데 원래는 이렇게 됩니다. 자, 클리어. 빠라바바바밥. 도움이 됐을랑가 모르겠네요. 여신의 가호 없을 때 기준으로 많이 위주로 설명을 드렸다고는 생각해요, 제가 개인적으로. 어, 바위다. 고급 인챈트. 어, 게이득. 그리고 스알 장비는 이번엔 없네요. 이미 연금술사 로브 좋죠. 이거 좋아. 급 한 개. 오케이. 오십오 렙 좋네. 자, 최대한 빨리 뚫을 수 있으면 뚫어야 돼요. 뿅.